이십육 번 x가 영보다 크다일 때 부등식 이것이 성립하는 자연수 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은 이엑스의 n 플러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n 플러스 이의 x의 제곱 마이너스 n의 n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커야 된다는 뜻입니다. x가 영보다 큰 곳에서 말이죠. 자, 따라서 이런 형태 당연히 문, 이 문제를 풀어보려면 우리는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. 자, 따라서 미분하여 그래프를 그리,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의 n 플러스 이의 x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의 n 플러스 이의 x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n 플러스 이 x로 꺼내주면 이엑스의 n승 이렇게 되겠죠. 아, 이엑스의 n승, 아, 이로 꺼내주면 되겠네요. 그죠? 다시 꺼내겠습니다. 자, 이의 n 플러스 이의 x로 꺼내겠습니다. 그러면 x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 영이 되는 값이 x는 영일 때와 일일 때 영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x에 이제 영 대입해 볼게요. 자, 이것에 x에 영 대입해 주면 x가 영일 때 y는 마이너스 n에 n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. 그리고 x에 일 대입해 보겠습니다. x에 일 대입해 주면 y는 이 마이너스 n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n에 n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생각해 보세요. 자연수 n이라고 하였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에 n 마이너스 칠이겠죠? 이 값이 더 작죠? 자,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다라고 보아주면 되느냐 하면 우선 추측해주면 이렇게 생겼을 거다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. 여기가 영이고 요 값이 일일 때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예요. 물론 이렇게 안 생겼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런 것을 분석할 필요는 없습니다. 즉, 우리가 구해주려고 하는 건 이거의 값이 영보다 크다. 즉 최소값을 찾아라는 뜻입니다. 되게 되게 당황스러워 보이는 형태의 문제예요. 근데 모든 문제는 이렇게 생겼으면 최소값 구하라 또는 뭐 k보다 작다, 최대값 구하라 뭐 이런 류에 대한 문제입니다. 따라서 가장 중요한 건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예요. 근데 그래프를 그려줄 거면 당연히 미분한 후 그래프의 개형을 봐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따라서 반드시 미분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미분해서 그래프를 그려놓으면 답이 자연스럽게 보여요. 분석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이상하다, 어려워 보인다, 겁내지 마세요. 아시겠죠? 반드시 미분하여 그래프를 그려본 후 그 다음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필요 없어요. 영에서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이고 일에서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이므로 영과 일에서 그 값을 갖는다는 건 알겠죠? 그러면 둘 중에 뭐가 더 큰지 작은지만 판단해 주면 되잖아요.
일 넣었을 때 더 작죠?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주면 되잖아요. 그죠? 최소값은 일 넣었을 때의 값일 겁니다. 즉 이게 최소값일 겁니다. 즉 이 최소값이 이렇게 생겨있는 이 최소값이 영보다 큰 정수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뜻입니다. 따라서 이것은 n제곱 마이너스 육 엔이 영보다 작으면 되므로 n, 엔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아야 한다. 따라서 n은 영보다 크고 육보다 작아야 한다. 따라서 자연수의 개수는 다섯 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다섯 개입니다.